예, 채널A 조민기입니다. 어제부터 연 이틀 서울 일대 방문하고 계십니다. 오늘 발표된 여론조사에서도 이재명 후보와의 전체 지지율 격차가 조금 줄어드셨는데 앞으로의 수도권 지지율 어떻게 전망하실까요?
예, 뭐 유세도 물론 하지만은 중요한 점은 우리 후보 간의 비교 이런 것들이 좀 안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토론에도 좀 더 주력을 하고, 또 우리 쪽은 그동안에 이준석 후보만 하더라도 우리 당의 대표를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토론하는 거 보셨겠는데 우리 둘이 전혀 다른 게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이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이준석 후보가 밖에 나가 계시는데 같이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그런 점에서 계속 노력을 하고, 그 외에도 요즘에 탄핵과 또 계엄 이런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많은 자영업자 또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말씀을 잘 듣기도 하고 또 위로도 해드리고 대책을 내놓고 앞으로 반드시 우리가 실현하겠다, 실천하겠다는 것을 약속을 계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다음 질문하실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네.
네, 헬시안 최용락 기자라고 하는데요. 어제 자유통일당의 구주와 후보가 사퇴하면서 후보님 지지를 선언했는데 거기에 대한 생각이 궁금하고, 또 하나는 이제 김계리 변호사 입당 문제가 지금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에 대한 입장이 좀 궁금합니다.
어디가 포함된 거예요?
자유통일당의 구주와 후보가 사퇴를 하면서 이제 후보님 지지 선언을 했는데 그에 대한 생각과 김계리 변호사님 입당 문제가 지금 논란인데 그에 대한 입장.
뭐 잘 못 들었는데 아직까지 누가 지지 그 사퇴를 했으면 내용 자체를 잘 모르겠네.
아주 별도로 보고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건 당에서 진행되는 일이라서 후보님께서 굳이 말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퇴를 했어요. 예. 또
SBS 안희재 기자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 오늘부터 선대위와 별도로 조율 없이 유세 도는데 탄핵 반대 입장 선회 요구에 응하실 생각이 없으신지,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선대위 조율 없이 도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한동훈 대표는 뭐 실질적으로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고 지지를 해 주시는데 저하고도 소통을 하고 계속하고 있는데, 제가 앞으로 더 잘 모셔서 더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 가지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하여튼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뭐 당연히 같은 당에서 경선을 했으니까 힘을 합쳐야 되지만 또 견해 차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대화를 해서 하나로 합쳐서 열심히 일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YTN 강민경입니다. 아까 질문하고 연계가 되는데 김계리 변호사 입당 등이 결과적으로는 지금 국민의힘의 지지율, 특히나 중도층 외연 확장과 좀 연관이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런 김계리 변호사 입당이나 이런 것들이 중도층 외연 확장을 가로막는다는 지적이 있거든요. 이에 대해서 후보님 어떻게 격파하실 생각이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그 사실이 관계를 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네, 김 변호사 관련된 사항은 당과 관련된 일이고 현재 진행 중인 사항입니다. 그래서 후보님께서 굳이 언급하지 않으셔도 될 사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뭐 누가 입당한지 이거 다 지금 챙기고 파악하고 있지 못해서 필요하면 그건 그 파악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중도층 외연 확장 전략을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신지 그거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중도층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우선에 국민의힘의 지지층과 또 우리 전체적인 우리 자유 진영의 결집력 또 통합 이런 부분이 아주 부족한 게 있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중도층도 어디가 이제 중도층이냐 하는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한테는 좀 부족한 부분이 아직까지 수도권, 그 다음에 충청권, 그 다음에 청년층, 40, 50대 이런 데가 우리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노력을 많이 해서 그 맞는 맞춤형 공약이나 이런 것들도 계속 제시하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하나만 더 받겠습니다. 먼저 드셨어요.
네, 데일리안 오수진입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후보님 배우자 설난영 여사와 이재명 후보 배우자 김혜경 여사의 TV 토론을 제안했는데 후보님이 먼저 제안하신 아이디어인지 궁금하고요. 민주당은 이를 거절하고 이준석 후보 측에서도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이를 설득시키면서 계속 추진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민주당 뭐 제가 제안하고 이런 건 아니고 뭐 일반적으로 김용태 비대위원장 말씀이 후보의 배우자, 그걸 이제 그 부인들의 리스크라고 이렇게 말하죠. 역대 그 부인들의 리스크가 대통령 리스크와 마찬가지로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검증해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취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뭐 특별하게 그걸 거절할 필요도 없고 또 배우자라는 사람이 다 나와 있는 사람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검증이 될 필요가 있다면은 검증도 하고 또 뭐 토론도 하든지 그런 거는 기본적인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요. 그러나 그걸 가지고 뭐 계속 이거는 뭐 꼭 해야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하자 뭐 상대가 안 하려는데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것이 검증에 반드시 필요하다. 후보자 검증이 물론 기본이지만 그 배우자, 가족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알 필요가 있고 알고 투표하시면 더 정확한 투표가 될 수 있다. 이런 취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일정에서 또 뵙겠습니다.
하나 더 하시죠.
네, 후보님.
그 23일에 노무현 대통령 서거 날인데 혹시 동화마을 방문하실 생각 있으신지?
23일입니까? 그러면 그때 어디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꼭 그날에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는데 하여튼 제가 하여튼 일정이 또 그 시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번 일정팀들하고 상의를 해보겠습니다.
TV 토론.
예, 감사합니다.